지금 여섯 시거든요.
요번엔 일 박 이 일이라 많이 남겠는데?
텐트랑 난로만 실으면 돼.
응.
아이스박스 실으면 될 것 같은데?
오케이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저희는 어제 급하게 캠핑에 가고 싶은 마음에 캠핑장을 예약을 했는데요. 확실히 평일이라 그런지 전날에 예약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.
자, 지금 어느 정도 텐트는 완성이 됐고 실내는 또 와이프 담당이라 지금 실내를 열심히 뭐 하고 있죠?
저희 밥 먹을 공간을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.
음.
저희 러그가 소중하기 때문에 밑에 돗자리를 깔아줄 거예요.
오늘 날씨가 그래도 생각보다 그렇게 막 춥진 않더라고요. 어저께 내린 눈이 다 녹지는 않은 것 같은데 그래도 날씨가 별로 안 추워서 밖에서 먹을까 했지만 그래도 또 저녁 되면 또 쌀쌀할 수 있으니까 안에서 오늘도 먹어줄 겁니다.
찍고 있어? 어떻게 타임랩스? 유후! 유후! 유후!
조심.
죄송. 저희는 타프를 다 치고 이제 집 앞에 있는 김밥집에서 사온 김밥을 잠깐 먹고 있습니다. 타프 치다가 타프 버릴 뻔. 저희가 데크에는 처음 오기 때문에 모든 게 익숙하지가 않아서 조금 화가 났지만 그래도 잘 마무리했다는 점. 남편은 맛있게 밥 먹는 중. 맛있어?
음.
그래도 나름 잘 친 것 같아요. 오늘의 메뉴는 닭갈비입니다. 좀 야채를 <laughs> 집에서 썰어올 걸 그랬다. 양파랑 이런 걸 썰어왔어야 됐을 것 같아요.
음, 김치는 집에서 가, 어, 집에서 갖고 왔습니다.
시어머니 표. 어머니 감사해요.
<laughs> 베트남 며느리 같은데?
<laughs> 따르르. 와, 다 보이셨네요? <laughs> 꽤 많이 갖고 왔는데.
다 듣는 거 아니야?
오늘은 맥주를 안 사왔어요. 술은 아예 안 먹을 거고 저는 편의점에서 커피 한 잔을 사왔고요. 남편은 그냥 물을 먹을 예정입니다. 여러분, 저희는 저녁을 다 먹고 설거지도 하고 이제 커피와 과자들을 먹으려고 합니다. 과자, 이거는 어제 닭갈비 사면서 사왔는데 홈런볼이랑 초코하임은 아까 고양이가 배고파서 계속 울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추루를 사면서 홈런볼과 <laughs> 초코하임, 저희의 추루를 <laughs> 샀습니다.
저희도 울지 말아야 되니까요.
왜? 음... 얘는 아직 잘 준비 안 했어요. 왜냐면 너무 귀찮기 때문이죠.
여러분, 보이시나요? 에어매트가 무너졌습니다. 불안불안하더니 보이세요? <laughs> 지금 여섯 시거든요. 드디어 무너졌습니다. 새벽 두 시부터 점점 가라앉더라고요.
저희는 일찍 밥을 먹고 텐트를 빨리 접으려고 합니다. 지금 몇 시인가요?
지금 일곱 시 반인가?
저희는 분명히 위에서 같이 잤거든요. 근데 일어나 보니까 땅바닥에 있더라고요.
그러면 맛있게 먹고 오겠습니다.
이따 만나. 저희는 텐트를 다 접고 이제 집으로 향하고 있습니다.
아, 근데 안개가.
지금 보이신지 잘 모르겠지만 안개가 <laughs> 엄청나고요. 오늘 미세먼지가 굉장히 나쁨이었거든요. 그래서 원래, 원래 한 시 퇴실인가요?
아니, 원래 열한 시 퇴실이.
아, 열, 원래 열한 시. 맞게 퇴실했네. 열한 시 퇴실이어서 잘 맞게 퇴실했고요. 이제 저희는 집에 가서 좀 자려고 합니다.
뭐.
에어매트 때문에 잠도 못 자고.
그럼 다음 캠핑 때 봬요.
그럼 안녕.